김치 소설. 소설 연재각이라고요? 자, 시작합니다. 분명 빈집이었다. 그곳은 아무도 없었다. 한겨울의 추위에 집을 비웠다. 여행. 가벼운 여행이었다. 아무도 없는 그런 집일 텐데 대체 왜 이리도 시끄러운 걸까? 뭐가 저렇게 분주한 걸까? 멀리서 봤을 때는 그저 여러 명이 움직이고 있을 것처럼 보인다. 그것이 끝이다. 거기 A구역, 뭐 하는 거야? 그렇게 느리게 움직여서 언제 하려고? 가까이 다가서니 목소리가 들린다. 다급하게 뭔가를 하는 소리, 얼핏 보이는 빨간 대야들, 여기저기 뿌려져 있는 물, 이미 다 큰 건장한 사람들이 대야와 물로 뭘 하려는 건지 상당히 바빠 보인다. 하지만 역시 아직도 뭘 하려는 건지는 알 수 없다. 그들은 무엇 때문에 움직이는지, 무슨 목적으로 움직이는지는 정답은 그들만이 알고 있다. 빨리빨리 준비해! 그들이 오기 전에 끝내야 한다고. 우린 속도가 생명이야. 계속되는 호통에 점점 더 분주히 움직인다. 한 사람의 명에 의해 움직이는 체계적인 조직들. 꽤나 많이 호흡을 맞춰본 것 같다. 그렇다면 그들은 이런 일을 계속하는 것일까? 그들이 무언가를 가져왔다. 배추. 그것은 틀림없이 배추였다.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움직여! 일제히 움직인다. 배추를 나열하고 물을 쏴댄다. 배추를 씻는 과정이다. 배추 사이를 벌리고 소금을 뿌린다. 배추를 절이는 과정이다. 그렇다. 그들은 김장을 하고 있다. 이미 여행을 가고 집을 비운 타인의 집에서 그들은 김장을 한다. 그렇게 그들은 김장을 하고 사라진다. 어느 정도는 남기고 어느 정도는 고가의 가격으로 비싸게 판매한다. 그리고 그들은 또다시 떠난다. 또 다른 또 다른 빈집을 찾아서 그들은 김장을 한다. 타인의 집에서. 그리고 유유히 사라진다. 그들이 왜 이런 것을 하는지, 언제부터 했는지 누구도 알 수 없다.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 한다. 그들의 이야기를 풀어보려 한다. 그들의 과거, 그리고 미래를 볼 수 있는 그 기회. 당신은 어디까지 이해하고 어디까지 들을 수 있을까? <laughs> 김치소설 인트로. <laughs> 지전조음. 우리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 한다. 그들의 이야기를 풀어보려 한다. <laughs> 이 부분 너무 좋다. <laughs> 이 반복하는 게 너무너무 좋구만. 뒷부분 제가 쓰냐고요? 아, 스토리 라인을 짜야죠, 구체적으로. 오늘 번개썰부터 퍼그 엔딩의 소설 도입부까지 완벽하다고요? 완전 방송 충실한 방송이었어. 완전 취미로 글을 쓰는 사람이다. 완전 충실한 방송이었어.